입당성가 사백사십사 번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친교가 여러분 모두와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형제 여러분, 구원의 신비를 합당하게 거행하기 위하여 우리 죄를 반성합시다. 전능하신 하느님과 생각과 말과 행위로 죄를 많이 지었으며 자주 의무를 소홀히 하였나이다. 제 탓이요 제 탓이요 저의 탓이옵니다. 그러므로 간절히 바라오니 평생 동정이신 성모 마리아와 모든 천사와 성인과 형제들은 저를 위하여 하느님께 빌어주소서. 전능하신 하느님, 저희에게 자비를 베푸시어 죄를 용서하시고 영원한 생명으로 이끌어 주소서.
아멘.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그리스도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주님 자비를 베푸소서.
기도합시다. 하느님, 길 잃은 사람들에게 진리의 빛을 비추시어 올바른 길로 돌아오게 하시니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고백하는 모든 이가 그 믿음에 어긋나는 것을 버리고 올바로 살아가게 하소서. 성부와 성령과 함께 한 천주로서 세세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는 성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비나이다.
아멘.
이사야서의 말씀입니다. 웃지야의 손자이며 요탐의 아들인 유다 임금 아하즈 시대에 아람 임금 르친과 르말랴의 아들인 이스라엘 임금 페카가 예루살렘을 치러 올라왔지만 정복하지는 못하였다. 아람이 에프라임에 진주하였다는 소식이 다윗 왕실에 전해지자 숲의 나무들이 바람 앞에 떨듯 임금의 마음과 그 백성의 마음이 떨렸다. 그러자 주님께서 이사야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네 아들 스아르 야숙과 함께 마장장이 밭에 이르는 길가 위초수주의 수로 끝으로 나가서 아하즈를 만나 그에게 말하여라. 진정하고 안심하여라. 두려워하지 마라. 르친과 아람 그리고 르말랴의 아들이 격분을 터뜨린다 하여도 이 둘은 타고 남아 연기만 나는 장작 끄트머리에 지나지 않으니 네 마음이 약해지는 일이 없도록 하여라. 아람이 에프라임과 르말랴의 아들과 함께 너를 해칠 계획을 꾸미고 말하였다. 우리가 유다로 쳐 올라가 유다를 질겁하게 하고 우리 것으로 빼앗아 그곳에다 타브알의 아들을 임금으로 세우자. 주 하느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그런 일은 이루어지지 않으리라. 그렇게 되지 않으리라. 아람의 우두머리는 다마스쿠스요, 다마스쿠스의 우두머리는 르친이기 때문이다. 이제 예순다섯 해만 있으면 에프라임은 무너져 한 민족으로 남아있지 못하리라. 에프라임의 우두머리는 사마리아요, 사마리아의 우두머리는 르말랴의 아들이기 때문이다. 너희가 믿지 않으면 정녕 서 있지 못하리라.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하느님이 그 도성을 영원히 굳히셨네.
하느님이 그 도성을 영원히 굳히셨네.
주님은 위대하시고 드높이 찬양 받으실 분, 우리 하느님의 도성, 당신의 거룩한 산에서 아름답게 솟아오른 그 산은 온 누리의 기쁨이라네.
God upholds his city forever.
북녘 끝 시온산은 위대한 임금의 도읍이라네. 하느님은 그 궁궐 안에 계시며 당신을 요새로 드러내신다.
God upholds his city forever.
보라, 임금들이 몰려와 함께 들이쳤으나 보자마자 질겁하고 허둥지둥 달아났네.
God upholds his city Forever.
해산하는 여인의 진통처럼 공포가 그들을 덮쳤네. 다르시스의 배들을 들부수는 새바람처럼.
God opposes forever.
모두 섭니다. 알렐루야. 오늘 너희는 주님 목소리에 귀를 기울여라. 너희 마음을 무디게 하지 마라. 알렐루야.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때 예수님께서 당신이 기적을 가장 많이 일으키신 고을들을 꾸짖기 시작하셨다. 그들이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불행하여라 너 코라진아, 불행하여라 너 벳사이다여. 너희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띠로와 시돈에서 일어났더라면 그들은 벌써 자루옷을 입고 재를 뒤집어쓰고 회개하였을 것이다. 그러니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띠로와 시돈이 너희보다 견디기 쉬울 것이다. 그리고 너 가파르나움아, 네가 하늘에 오를 성싶으냐? 저승까지 떨어질 것이다. 너에게 일어난 기적들이 소돔에서 일어났더라면 그 고을은 오늘까지 살아남아 있을 것이다. 그러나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심판날에는 소돔 땅이 너보다 더 견디기 쉬울 것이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양합니다.
참 예수님,
참 예수님.
어제 밤에 천둥 벼락 소리 들었어요? 시원하죠? 번쩍번쩍하니까 멋있지 않아요? 이 우주에 또 이 하늘에 그런 엄청나게 스펙터클한 연출을 하실 수 있는 분은 하나님밖에 안 계세요. 에? 우리가 아무리 무슨 축제를 한다고 해도 폭죽을 아무리 많이 터뜨린다 해도 어젯밤과 같은 그런 하늘 전체가 천체가 좀 떨고 어? 에, 빛나고 놀라운 사자의 에, 동물원에서 사자 울음소리 같은 멀리 하늘에서 예, 구름과 구름이 부딪혀서 만나서 비가 되고 온 땅을 적시고 어, 그래서 작물이 그 물을 빨아들여서 성장하고 못의 뿌리, 가장 작은 뿌리에서 빨아진 물, 물을 타고 같은 미네랄, 영양소가 나무 줄기와 가지와 끝에 나뭇잎까지 올라가서 한 나무가 성장을 하고, 거기에서 열매가 맺혀서 또 그것을 우리 인간들이 수확을 해서 따먹고, 또 우리가 입으로 들어간 것은 또 반드시 밖으로 나와서 땅을, 토양을 또 기름지게 만들고, 하나의 그 순환, 내린 비는 다시 바다로 흘러가서 태양이 뜨면 다시 또 증발해서 구름이 되고, 또 구름이 흘러 흘러 돌아다니면서 땅을 촉촉이 적시는 그런 자연계의 큰 순환을 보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위대하신 능력을, 우리 자연의 질서를 우리가 눈으로 감각하는, 또 귀로 코로 만져서 느끼는 이 감각 세계를 초월하는 그 위에 있는 초월적인 세계에서 이 지구를 창조하시고 지키시고 완성을 위해 참아주시고 기다려주시는, 모르겠어요. 지금 이제 지구온난화 때문에 오존층이 깨져서 이제 북극의 얼음이 다 녹고 있고, 이건 과학자들이 이미 우리에게 상세하게 알려주고 있는 경고입니다. 근데 이 지구가 몇 억 년 전에 생겼는데 에, 모르겠어요. 여러분은 이 지구 우리가 지금 만지면서 흙도 만지고 물도 보고 다 불도 질러서 한번 쬐보기도 하고 불을 이용해서 밥을 해먹기도 하고, 에, 우리가 여러분들이 조금 다른 형태지만 가스를 떼서 내연기관을 만들어서 차를 몰고 내 가고 싶은 대로 다 가고 꼭대기까지 올라가죠. 힘 안 들이고, 에? 페달만 밟고. 에, 우리가 이렇게 체험하는 이 지상에서의 이 삶이 과연 언제까지 지속될 것인가? 뭐 길어봐야 한 삼사십 년이에요. 어? 여기 지금 육십이 넘은 사람들은 한 삼십오 년이면 백 년이야. 백 년 되면 거의 모든 감각 기관이 정상이 될 수가 없어. 그래서 걸음도 잘 못 걷고 귀도 잘 안 들리고 코로 냄새도 못 맡고, 예. 그래서 이제 서서히 우리가 기능이 예, 이렇게 퇴화되기 시작하면 그날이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날 이제 우리 육신에 갇혀있던 우리 영혼이 예, 이 몸을 떠날 때가 와요. 그래서 우리는 예, 영원하신 분, 영원한 생명, 예, 오늘 이 땅에서 우리가 신앙생활을 통해서 갈망하고, 어, 또 그것을 죽어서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도 우리는 누리는 그 생명, 성령으로 인한 새 생명, 이 세상에 갇혀있지 않는, 이 세상 것을 초월하는 그 생명을 우리가 그 내용이 무엇인지 정확히 이제 알게 될 때가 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 그 영원성 안에는 어떤 우리가 시간의 연속성에서 끝없이 백 년, 또 이백 년, 또 삼백 년, 사백 년 그 길이만 말하는 것은 아니에요. 우리가 추구하는 영원한 생명이란 완전성의 의미를 가지고 있다. 에? 우리가 지금 가지고 있는 생명의 완전성, 우리가 지금 여러분이 누리는 생명은 완전성에 있어서 백 퍼센트가 되지 못해. 에? 건강한 사람도 생명이 숨을 참고 오 분을 숨 안 쉬고 살 수 없어. 물속에 들어가면 딱 수영선수도 대가리 쳐박고 누르고 있으면 꼬르륵 꼬르륵 죽어. <laughs> 우리가 누리는 생명은 그런 의미에서 뭐 굉장히 튼튼하고 뭐 세계 올림픽 금메달을 따지만 우리 혈관에 공기 주사로 공기 한 방울 집어넣으면 죽어. 그러니까 우리 생명은 이 세상에서 우리가 누리는 육신의 생명은 그 완전성에 있어서 부족하다. 그런데 나이 먹고 병들고 늙기 시작하면 그 완전성이 더 떨어지는 거예요. 불완전해. 불완전. 젊어서는 계단을 세 계단, 네 계단 막 뛰어내리지만 나이 먹으면 어떻게 돼요? 하나도 제대로 못 뛰고 막 자꾸 이렇게 가는 게 그 생명 살아있기는 하나 그 질이, 그 퀄리티가 완전성의 그 퀄리티가 참 떨어진 삶을 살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아 이제 그래서 우리 안에 불완전하기 때문에 우리가 완전한 생명을 목말라 하는 그 기재가 심어져 있다. 에? 토마스 아퀴나스 신학대전을 쓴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이 말했지만 그 상대성 이론이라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우리 안에 들어있는 불완전성 때문에 우리 안에 존재론적으로 들어있는 불완전성, 혼자 득도한 석가모니나 천상천하 유아 독존하고 살았지만 여러분 혼자 살으라고 하면 못 살아. 혼자 살으라. 적어도 강아지라도 데리고 째까는 거 여기서 내 딸이라고 데리고 살지, 혼자 그 절대 고독 속에 빠져서 우리 인간은 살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통해서 육신은 혼자지만 하나님과의 관계를 통해서 우리는 혼자가 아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 신앙의 핵심이에요. 하느님이 내 곁에 계시다. 하느님이 나와 함께 계시다. 그래서 하느님의 이름이 뭐예요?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계시는 하느님이란 뜻이에요. 그게 예수님의 별명이에요. 에? 그래서 임마누엘. 그 뜻이 뭐야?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느님. 임마누, 임, 함께, 누, 우리. 임마누엘, 엘, 신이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와 함께 계신 하느님. 음, 그것이 하느님의 본성이에요. 눈에는 안 보여요, 우리. 예, 그러나 그 하느님을 이제 얼굴을 마주대고 볼 때가 온다. 그때가 우리 구원의 완성의 날이에요. 우리 생명이 완전해지는 거야. 예? 질이. 불완전한 생명. 혼자 있으면 외롭고 쓸쓸하고 고독하고 우울증 걸리고 혼자 있을 수 없어, 우리는. 사실은 하느님도 혼자 계시지 못해. 그래서 하느님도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느님. 나가 아니에요. 내가 아니에요. 하느님. 하느님이 당신을 지칭하실 때 쓰는 표현은 우리예요. 우리. 자, 우리를 대신하는. 또 하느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도 자, 나를 대신하는, 나를 닮은 인간을 만들자가 아니지. 창세기. 인간을 창조하실 때 마지막 자, 이제 이 세상 온갖 것을 만들어 놨으니 이제 우리를 닮은 사람을 만들자. 하느님은 자기를 지칭할 때 단수가 아니라 복수예요. 우리예요, 우리. 나를 닮은 인간을 만들어. 하느님의 존재 양식이 신비로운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해할 수 없죠. 삼위일체, 성부와 성자와 성령, 위로는 각각이나 본체로서 한 분이신 분. 이게 하느님은 존재 그 자체부터가 인간의 머리로 파악할 수 없는 신비 그 자체인 것이에요. 그래서 그 신비를 우리는 깨닫게 될 때, 그때는 언제냐? 우리가 우리에게 시작된 생명이 완벽한 완전한 생명이 될 때, 그 완전성이 곧 영원이라는 것이에요. 에? 그래서 우리가 영원한 생명, 영원한 생명, 어, vita aeterna, 라틴 말로 vita, 생명이라는 뜻, aeternam, etern, eternal. 그러니까 우리 영생이란 뭐냐? 단순히 기럭지만 가지고 긴 생명이 아니라고 말이에요. 뭐가 줄 알겠어요? 영원성이란 완전성을 말해요. 근데 지금은 우리가 그 완전성을 다 누릴 수가 없다, 이 땅에서. 그래서 불완전하니까 결핍이야. 그래서 늘 목마르는 거예요. 그래서 존재론적인 고독이다 그래요. 그래서 우리는 언젠가 채워져야 될 존재. 이 목마른 존재. 돈을 아무리 벌어도 더 벌고 싶어. 어?
사랑하는 사람이 생겨도 더 사랑받고 싶다. 한도 끝도 없어. 여기서는 다 채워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추구하는 존재다. 그래서 이것을 토마스 아퀴나스 성인이 상대성 이론, 인간의 나약함에 보고 어딘가는 우리의 결핍을 보고 어딘가는 완전히 충만히 채워지는 거 있어요. 내가 목마르다면 어딘가는 목을 적셔줄 물이 있을 거예요. 내가 배고프다 하면 어딘가는 나를 배불리 먹일 양식이 있을 거예요. 내가 마음이 슬프면 언젠가는 마음이 기쁜 데가 있을 것이다. 이게 상대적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이 지상의 불완전성을 보면서 그 반대편에 있는 완전성을 우리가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우리 머리에 이성, 응? 정신을 주신 거예요. 그래서 인간은 철학, 생각하는 존재고 또 추리하는 존재고 판단하는 존재. 그래서 우리는 또 생각과 판단과 추리라는 이 정신활동 세 가지 이성의 활동을 넘어서 또 우리는 하느님을 직관하는, 지복직관할 수 있는 관상하는 어, 은혜를 우리가 이 세상에서 받을 수 있다. 그래서 많은 성인 성녀들이 이 지상에서 그냥 하느님을 보았어요. 관상이라고 그래요. 응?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하느님하고 함께 있는 그 희열을 여기서 느끼신 성인 성녀들이 많아요. 그 기쁨은 누가 빼앗아갈 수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시다는 이 사실을 믿는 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첫째 목적이에요. 여러분. 무슨 인생을 살면서 풀리지 않는 뭐 고통의 문제, 슬픔의 문제, 에? 무슨 만났다 헤어지는 무슨 만남의 문제 등등해서 야기되는 일체의 고통을 해결, 해결받기 위해서 믿는 거 아니야? 십자가가 그 고통이 십자가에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님께서 너희는 나를 따르거든 각자 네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돼. 우리는 내가 안고 있는 이 고통을 통해서도 오히려 하나님께 더 가까이 갈 수 있다. 모든 고통이 해결된, 음? 아무 걱정도 없는 거기서 하나님에게 가까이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역설적으로 내가 죽게 생겼을 때, 내가 모가지가 달랑달랑 할 때 하느님에게 더 깊게 나아간다 그 말이에요. 그걸 고통의 신비라고 그래요. 어? 근데 오늘 복음에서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것을 알아듣지 못했어요. 복음에서도 예수님께서 수많은 기적을 일으켜서 갈릴리에서. 어?
뭐 시돈, 예? 오늘 예수님께서 얘기하죠. 예. 하느님이 예수님이 일으키신 많은 기적, 여러분 집에 가셔서 오늘 우리가 마태복음 십일 장 끝부분을 읽었는데 첫 부분부터 읽어보세요. 쭉. 예수님을 거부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얘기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랬어요. 야, 앉은뱅이가 일어서고 귀머거리가 듣고 소경이 눈을 뜨고 나병 환자가 깨끗하여지고 죽은 자가 살아난다. 이것을 보고도 너희는 마음을 못 여느냐 말이야. 여기 앉아 계신 여러분들은 더 이상 기적 사실 필요 없는 사람들. 여러분 인생 안에 이미 하나님이 다녀갔어. 수십 번이나. 아니 매일 오셔. 그것이 기적이야. 아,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시는구나. 여러분 몰라요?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여러 차례 죽을 뻔하다 산 적 있지다. 어? 또 죄를 짓고 어? 영혼이 죽었다가 다시 회개하고 다시 살아나고 하나님께서 떨어져 살다가 이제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안에 내가 있다는 걸 체험하고 또 영성체를 통해서 직접 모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내 곁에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지금 체험하고 있잖아요. 예. 예수님도 많은 기적을 베풀었지만 코라진아, 벳사이다야, 너 가파르나움, 갈릴리 호숫가 주변에 예? 도시들에서 예수님께서 많은 기적을 베풀었지만 믿지 않았단 말이에요. 믿지 않았어요. 차라리 그런 기적들을 내가 네 앞에서 보여줬던 기적을 저 바닷가 사람들, 시돈, 어? 외국인들이 모는 사람들. 네. 우리는 오늘 묵상해 봐야 합니다. 하늘의 밤중에 벼락치는 또 천둥, 놀래기만 할 게 아니라 저 근원, 존재론적으로 모든 있는 것들의 근거가 되신 ultima causa, 마지막 원인이라는 최종 원인이신 하나님의 존재를 깊이 깨닫고 또 그분이 살아계시다는 것. 눈 감고 죽, 죽으신 게 아니라 멀쩡히 살아계시. 다만 우리 눈에만 안 보일 뿐이야. 그래서 정말 어, 믿음이란 뭐냐, 뭐 아주 어마어마한 기적이 일어나야 우리가 믿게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 시대 때 죽은 사람이 살아나도 믿지 못한 놈들이 대부분이었어. 그래서 예수님께서 가슴을 어? 답답하면 속해로 가신 거죠. 어? 너희들한테 더 이상 내가 뭘 보여주겠냐 이놈들아. 결국은 진짜 보여줬지. 당신이 못 박혀 죽었다가 살아나시 또 나타나시. 최종적인 기적이에요. 에? 아시겠어요? 뭐 사적인 기적 여러분 그런데 어디 누가 뭐 눈물을 성모상에 눈물을 흘렸다더라 뭔 지랄 같은 그런 개소리를 듣고 그런데 쫓아다니면 안 된다. 아멘.
예수님이 돌아가셨다 다시 부활하신 그거의 기적이야. 거의 전부야. 알겠어요? 근데 그것을 예수님만 바라보지 마. 여러분 안에 여러분 몇 번 깨꼴락 했다 살아났어. 지금 다 알고 있어 내가. 병 걸렸다가 다시 산 사람, 남편하고 이혼해갖고 개 박살났다가 이제 자식들 다 갈 길 가고 나 혼자 편안히 살고 있는 사람 다 죽었다 산 사람들이야. 그러니까 더 이상 무슨 찬란한 초자연적인, 에? 하루아침에 그냥 낮과 밤이 뒤바뀌는 그런 현란한 그런 것을 꿈꾸지 마라. 기적이란 내 안에서, 내 안에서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내가 체험하는 것이 기적이에요. 근데 그것 내 인력으로 안 돼야. 성령께서 그것을 깨닫게 해주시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청해야 할 건 뭐라? 성령 오소서. 성령이셔. 성령께서 오셔야 내 마음을 부드럽게 해주시고, 아, 그렇게 힘들 때 하느님은 오히려 나에게서 도망갔게 멀리 도망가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내 가장 가까이 내 옆에 계셨구나 하는 것을 깨닫고, 그 하느님은 지금도 내가 안에 계시다. 아멘. 미사에 참여할 때마다 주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제 곁에 계셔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사이사이에 앉아있는 성령님이 나는 보여. 알았어요? 인상 쓰지 마. 그러니까 집안들 불만이 많아.